사람 많네요. 역시 지쇼지라 그런지. 기요미즈데라랑 똑같네. 지쇼지입니다. 지쇼지입니다. 지쇼지. 지쇼지. 여기는 이제 500엔을 내야 됩니다. 와, 기요미즈데라랑 똑같습니다. 청수사랑. 와, 사실 막상 보면은 뭐 그렇게 특별한 거 별로 없는데 어쨌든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사실 아까 그냥 돌아가려다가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또 언제 또 교토로 와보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500엔 내고 또 들어왔습니다. 사실 아까 그 야사카 신사였나요? 거기 옆에 사찰들 엄청 많고 공짜로 다 볼 수 있는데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여기랑. 야사카 신사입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여기부터 길이 이렇게 막혀 있고 이쪽 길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저쪽으로 빠꾸해서. 사실 사찰만 놓고 따지면 아까 야사카 신사에서 진짜 사찰 많았는데 야사카 신사에서 진짜 그냥 바로 옆에 공원이랑 사찰 엄청 많았거든요. 공짜로 다 볼 수 있었고 굳이 여기 와서 뭐 돈 내고 볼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교토까지 왔으니까 한번 돈 내고 들어왔습니다. 500엔입니다. 5,000원이죠. 아, 비쌉니다. 비싸. 정상에 올라오니까 사진 진짜 이쁘네요. 풍경. 잠깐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지금 의자에 앉아 있고요. 아, 죽겠네요. 피부도 지금 다 타고. 한 바퀴 도는데 한 10분, 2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난 것 같습니다. 끝났네요. 이제.
500엔. 500엔입니다. 날씨가 엄청 덥네. 방금 전에 자동 판매기 말고 편의점을 가서 샀는데 편의점이 훨씬 쌉니다. 아까 보니까 편의점에서 이제 음료수를 샀는데 보통 한 140엔 이렇게 하더라고요. 다른 데 자동 판매 같은 데는 180엔, 200엔 이랬었는데 자동 판매기보다 편의점이 더 싸니까 편의점에서 사십시오. 날씨 너무 더우니까 음료수라도 계속 먹어가면서 해야지. 큰일 나겠네요 진짜. 날씨 너무 덥네요. 날씨가 진짜 너무 덥습니다. 교토 대학인가 봅니다. 저도 지금 알았네요. 이거 교토 대학교. 뒷문 후문 쪽에 있는데 교토 대학입니다. 방금 전에 사람들이 자전거 우르르 타고 들어가길래 뭔가 했더니 교토 대학교였습니다. 와, 강입니다. 강입니다. 시원하네요 굉장히. 바람도 좀 선선하게 불고. 날씨도 좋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와, 정말 덥네요. 피부가 다 타는 것 같습니다. 와, 죽겠네요 진짜. 이제 교토 교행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보다시피 여기가 이제 교토 교행 길거리인데 이제 뒤쪽으로 왔거든요. 이제 앞쪽으로 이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날씨는 엄청 좋네요. 뒤에 보다시피 하늘도 맑고. 네, 공원 오다가 어떤 길을 발견했습니다. 이거 뭐지? 이거 되게 으스스해 보이는데요. 약간 무서운데 약간. 그냥 이렇게 옆길로 이렇게 뚫려 있네요. 그냥. 여기가 그 유명한 공원인가 봅니다. 교토 공원입니다. 엄청 큰 공원이네요 진짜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중간중간에 약간 사찰 같은 게 있는데 당연히 입장료 따로 받습니다. 한 300엔인가 500엔? 그러니까 500엔이니까 5,000원 정도 하겠죠? 따로 돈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날씨가 너무 덥고 힘들어서 지금 잠깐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도 지금 이제 한 20%밖에 남지 않았고 어차피 지금 오후 3시니까 숙소 들어가서 호텔 가가지고 잠깐 쉬었다가 핸드폰 좀 충전을 하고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힘드네요 진짜로. 이거 확실히 공원이 엄청 크네요 진짜로. 날씨도 엄청 덥고.